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감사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은 물질적인 풍요에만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인간의 역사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 은혜의 결과로 상징적으로 성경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사람들이 가나안 우상을 섬기는 잘못된 이런 신앙의 모습처럼 제사를 지내면 원하는 것을 던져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가나안 사람들의 잘못된 우상 숭배는 그들의 신을 자판기처럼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신당부시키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 관계는 그냥 자판기 같은 그런 관계보다 훨씬 더 고급지고 훨씬 더 고차원적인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인격적인 관계 없이 주고받는 기계적인 관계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보호하시고 때로는 훈련도 시키시고 어려움을 허락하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인격적인 관계이고 우리를 훨씬 더 고차원적인 관계로 부르시고 사랑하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인류 역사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더 작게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인생에 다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예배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기를 철저하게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아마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그런 마음만 잘 품고 있으면 되지. 뭘 그렇게 가축을 그렇게 많이 죽이면서 그렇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가? 그리고 절기 지키느냐고 날짜 세느냐고 시간 다 가겠다 이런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음이 그리고 그 내용이 그대로 온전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담을 수 있는 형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 그 Mother's Day로 지나지 않았습니까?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어떻게 그 맛있는 음식 이렇게 자녀들이 다 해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형식, 그냥 부모님 공경하고 어머님 사랑하는 마음만 담고 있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을, 그 내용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바로 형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묵상해 나가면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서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용어가 참 어렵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셔서 이런 용어들이 너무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서원과 같은 이런 용어들이 생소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아멘. 2절 말씀을 보니까 서원, 결심, 서약, 깨뜨리면 안 된다, 입으로 말한 대로 이행하라, 이런 설명들을 보면 서원은 아마도 맹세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서원은 맹세하고는 조금 그 의미가 차이가 있습니다. 구약에 나타나는 서원의 역할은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신앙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행하실 언약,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거든요. 약속하셨거든요. 근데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이행하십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의 표현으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이 서원입니다. 그래서 이 서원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인간의 반응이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신앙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서원의 규례는 민수기 6장에서 이미 다뤘던 내용입니다. 우리가 지난 1월에 살펴봤던 내용인데, 그런데 이제 출애굽 2세대들이, 그 1세대들은 다 죽고 2세대들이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 서원을 다시 한번 언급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강제적으로 혹은 강압적인 방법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헌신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표현으로서 서원을 했으면 이제는 이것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2절에 나온 것처럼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변함없이 성실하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 앞에 성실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헌신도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서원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인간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감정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중고등학생들 그 수련회를 이렇게 데려가고 우리 교회에서는 뭐 그렇지만 그 예전에 그런 수련회들을 막 10년 전에 그렇게 했을 때는요. 그냥 참 뜨겁습니다. 이 뉴욕의 그 젊은 세대들 분위기가 그랬어요. 그래서 그 수련회에 올라가서 산에 올라가서 밤새 막 기도하고 찬양하고 막 이러다 보면 이 학생들이 감정적으로 그냥 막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 강사들이 뭐 주의 종으로 서원할 사람 있느냐, 목회자가 되고 싶은 사람, 선교자가 되고 싶은 사람 손 들라 그러면은 손을 번쩍번쩍 다 들었어요. 예. 그런데 그렇게 제가 10년이 지나고 나서 그 손 든 그 친구들이 진짜로 목사가 되었느냐? 아니에요. <laughs> 예. 진짜로 신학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렇게 많은데. 예, 왜 그랬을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충동적으로 거기서 막 이렇게 했던 거예요. 오늘 말씀 5절과 8절과 12절을 보면은요. 출가하지 않은 딸이 부모와 상의 없이 경솔하게 서원한 경우, 그리고 결혼한 여자가 남편과 상의도 없이 서원한 경우를 예를 들면서 이런 경우에는 서원을 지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봉사하는 일은 아주 의미 있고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강제로 혹은 충동적으로 이런 귀한 일도 감정에 치우쳐서 충동적으로 하는 것을 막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출애굽 2세대가 이제 가나안 땅에 정복하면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헌신을 요구하시는데 그 헌신이 충동적인 헌신이 아니라 그 헌신은 신중하고 자발적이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헌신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은 눈에 보여지고 또한 내 감정을 풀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신앙생활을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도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은 우리에게 진실해야 한다라는 교훈을 성경 전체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마음에 새기는 성도들은 우리가 진실해야 한다라는 말씀에 공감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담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실제로 실천하면서 늘 진실하게 겉과 속이 같은 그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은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은 자신과 다른 사람을 속이면서 책임지지도 못할 서원이나 헌신을 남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져서 있는 그런 서원도 아닙니다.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킬 수 있는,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진실한 서원과 헌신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원합니다. 내 욕심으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서원하고 이렇게 드렸으니, 이 정도 정성을 들였으니 내가 원하는 것 중에 이 정도는 내놓으라는 식의 헌신과 서원은 하나님께 큰 죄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무엇과 같습니까? 바로 자판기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라고 기도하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런 귀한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말씀에 기초한 아름다운 헌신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